안녕하십니까. 넥스트아이입니다. 자, 넥스트아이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손실은 만회하면서 끝날 가능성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준석 후보가 대통령의 당선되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뭐 당선은 힘들고요. 3등으로 끝날 가능성은 뭐 100%라고 좀 봐야 되겠죠. 자, 하지만 의미가 있는 것 있습니다. 자, 10% 지지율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 이런 것들 굉장히 좀 의미는 있고, 단일화는 없다라고 못 박는데 이거는 몰라요. 뭐 막판에 뭐 될 수도 있는 건데, 뭐 지금은 현재 완투를 한다는 거, 야구 선수처럼 뭐 투수처럼 완투를 한다는 것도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이준석한테는. 굉장히 이건 의미는 있는 겁니다. 사실상. 자, 뭐 국민의힘에서 뭐 버려졌던 뭐 본인이 나왔던 뭐 이제 버려졌다고들 많이 팽당했다라고 많이 얘기들 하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힘든 순간도 많았죠. 근데 이거 이겨내고 그래도 지지율 10%대 나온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 자, 투표지에 제 이름 선명할 거. 아마 25일까지인가? 그 인쇄 기간이 있죠. 25일인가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단일화 안 하겠다는 거. 완주선언을 계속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젊은 주자로서 뭐 굉장히 이번 선거를 통해서 확실한 자기의 색깔을 드러내는 건 잘했다라고 봐야 돼요. 자, 오늘 또 뭐 약간의 오른 그런 이제 10%가 너무 많이 오른 거죠, 솔직히. 뭐 삼보산업도 있고 뭐 YBM넷도 있고 그런데, 관련주들 뭐 넥스트아이가 제일 뭐 관련이 좀 높다라고 봐야 돼요. 뭐 윌비스도 약간 관련이 있고 하버드 그것 때문에. 그래서 넥스트아이가 일단 대장주인데 오늘 뭐 형지도 오르고 형지 INC 그리고 뭐 김문수 후보 관련주도 시작은 개파락으로 출발했는데 마이너스 8%였어요. 근데 보합 이상까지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자, TV 토론회가 또 펼쳐지는데 TV 토론회에서 이제 이준석 후보가 스타였어요. 제일 솔직히 제일 강했다고 봐야 돼요. 이재명 후보가 좀 쩔쩔맸습니다. 수비하느라고 바빴고 뭐 제대로 공격 하나 못했고 뭐 김문수 후보는 뭐 말을 잘하는 후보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평타였다라고 좀 볼 수가 있죠. 근데 지지율은 역시나 뭐 줄여진 폭이 나오긴 했지만 지지율은 역시나 아직 이재명 후보가 제일 앞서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준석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약이 굉장히 굉장히 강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성공적이라고 봐요. 이준석 후보가 여기까지 끌어온 거 성공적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고요. 자, 요런 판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김문수 후보는 달랐던 게 뭐냐? 경선이라는 걸 치렀어요. 경선이라는 걸 치렀고, 자, 여기는 이제 그거죠.
4월 4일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당하고 이제 조기 대선이 확정된 날이죠. 그리고 이제 그 기대감의 슈팅. 그런데 이제 경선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경선 전까지 1위였어요. 역시나. 근데 한동훈 후보가 굉장히 많이 쫓아왔었고, 뭐 홍준표 후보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4강까지 갔는데 안철수 후보는 조금 이제 미리 떨어져 있었고, 그런 뭐 과정이 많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있었어요. 한동훈이 역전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좀 부침을 겪었다가, 자, 요 날이죠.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결국 결승 진출을 했어요. 그러다가 또 위기가 뭐냐면 뭐 한덕수 요 날이죠. 그러니까 요 주말 사이 한덕수가 또 자기가 뭐 대통령 된다 뭐 이러면서 하다가 주말에 기습적으로 후보로 바뀌었었죠. 그러다 다시 다음날 자리 잡고 이런 부침을 좀 겪었죠. 그래서 위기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반면에 이준석 후보는 뭐 혼자 그 당에서 출마했기 때문에 그런 위기는 없었다라고 보고요. 역시나 자, 4월 4일 달 이렇게 올라오고 뭐 추가로 계속 올라오죠. 왜냐면 단일화 안 하고 그리고 의외로 생각보다 지지율이 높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이 강세를 띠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눌림폭이 나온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저는 이런 차트는 거의 정석적인 차트가 아닐까 좀 생각이 돼요. 단기로만 볼게요. 위에 거 보지 말고. 자, 뭐 첫 번째 눌림점, 자, 이거 돌파하고 이제 돌파 나오고 첫 번째 눌림점 있죠. 600원이 얘는 또 매수 포인트였다는 거죠. 자, 근데 가장 쉽게 매수할 수 있는 거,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게 머리 든 캔들 있죠. 이걸 헤드업봉이라고 그래요. 헤드업봉의 다음 봉의 첫 조정점 있죠. 이런 데서 매수하면 땡이에요. 그럼 땡이라는 게 뭐냐면 100%란 얘기입니다. 무조건 먹는 자리예요. 630원이잖아요. 이날은 못 사죠. 왜냐면 확인하고 다음에 걸어야 되니까. 그런데 보통들 초조해서 이런 데서 사버려요. 왜? 올라가니까. 이런 과오를 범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앞으로 실패만 안 하면 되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사요? 여기서 사면 돼요. 사고 어떻게 하느냐? 일단 1차적으로 던져야 될 자리가, 자, 이제 head-up candle의 다다음 날봉 있죠? 여기 고가 라인 보세요. 816원, 대략 815원이죠. 자, 815. 이런 데 오면 일단 절반은 던져야 돼요. 무조건. 그죠? 이걸 던졌죠. 자, 그리고 다음 목표가 편하게 잡는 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정점에서 2일차 고점 있죠. 요거를 박스 이렇게 크기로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 위에 얹습니다. 자, 눈대종으로 해도 되죠. 자, 얼마에 대략 1,000원이잖아요. 그죠? 1,000원에 다 팔면 돼요. 160원 더 못 먹었는데요. 16% 더 갔는데요. 자, 그것까지 먹을 수는 없다는 거죠. 이렇게만 매매하면 올라가는 급등주는 100% 대응입니다. 자, 꼭 더 먹어야 되나요? 필요 없죠. 자, 630원에서 815에 절반 판 게 아깝나요? 아까울 게 뭐가 있어요. 결국 자, 전자계산기 한번 써서, 네. 자, 1,000원에 다 팔았다. 그리고 맨 처음 물량 나누기 630원. 네. 자, 58%예요. 이게 부족합니까? 네. 자, 앞으로 급등주들, 그리고 다음 대선주들, 인맥주들, 그리고 이슈 있어서 올라가는 종목은 이렇게 매매하면 100%라는 거죠. 예, 수익 내기. 자, 요런 100% 수익 낼 수 있는 기법들 제가 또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